정원! 짜오찌! 아, 잘 주무셨나요? 지금 시간이 6시 30분. 내려가서 조식 먹고 체크아웃해서 바로 퐁냐케방으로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6시 35분 40분까지 만나기로 했으니까 퐁냐케방으로. 와, 눈 대박. 어떡하냐. 지금 나가야 됩니다. 와, 햇빛이 뜨거워서 눈을 뜰 수가 없는데, 와, 대박이네 여러분. 와, 얼마만에 조식인지 저는 진짜 감회가 새롭네요. 제가 웬만해서 저 조식 잘 안 먹거든요. 잠을 더 자지. 응? 국물 좋아. 잘 못 잤다고? 왜 제일 늦게 나온 게 못 잤어? <laughs> 어? 근데 생각보다 걷는 게 많다는데 너 괜찮겠니? 여기가 퐁냐. 지역 이름이 퐁냐고, 저 동굴 또 반대편 지역이 케방이라고 하는 지역이 있대. 어? 그래서 이름이 퐁냐케방이야. 알았어? 발견한 사람 이름이 퐁냐케방이야. 우와, 이 무슨, 야, 이거 뭐지? 왜, 야, 돌에 나무 올라간 거 봐라, 야. 덜덜덜. 오빠 생각에는 아마 예전에 사람들이 많이 했던 그런 다채로운 투어 코스들은 많이 없을 거야, 지금. 이용하는 이용객들이 없으니까. 그래서 뭐 굉장히 단조로운 코스라도 배를 타고 들어갔다가 동굴 한번 구경하고 나오는 코스라도 한번 보고 나오면 다음번에 또 이용을 할 수 있으니까. 도착한 건가요? 예. 와.
Ý là em
하리야, 코스가 어떻게 되는 거야? 코스.
이거 따로 같이 다 가면 tất cả là 115.000.
모장. 그러면 지금 일단은 입장권 동퐁냐라고 하는 곳은 75,000동.
이거 động Tiên Sơn là 걸어가야 돼. 너무 힘들어. 500개
딱.
계단 500개?
계단 500개.
À, phong nha nè. Phong nha, 그 phong nha 만 가.
퐁냐. 퐁냐 하나?
배, 배만 가.
이거, 아, 이건 두 개 같이 해도. 걷는 거 많이 힘들까요? 계단 500개?
힘들어요.
500개 힘들어.
네. 여기까지 왔는데 가면 그냥 아쉽지 않나? 같이 가시죠, 오신 김에.
예, 그럼 표를 다 끊어.
예.
일단, 표를 다 끊고.
여기까지 왔는데 가. 또 우리 언제 여기 또 올래, 하리야. 언제 다시 여기 올래? 이게 500 바땀, 이게 무슨 말이에요? 계단이 500개 계단이라는 거예요?
음, 음,
500개? 그럼 입장권이 11만 5천 동 1인당. 그렇죠? 두 가지 코스 보는 거. 카메라 놔두고 갈 뻔했어. 씨. 아, 이 가?
Gà.
이 아줌마 밥 하시는 식당 아주머니시네.
음.
식당 영업하시는 분이에요. 저희 배 번호가 197번이래요. 그걸 기억하고 오셔야 되고, 197번. 저 맨 끝에 배네요.
197 anh.
처음에 배를 타고 들어갔다가 동굴까지는 이 배가 동력을 이용해서 가고, 동굴 안에서는 이 아저씨하고 뒤에 있는 아주머니가 노를 젓는데. 우와. 영상 속에서도 충분히 진짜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이 경치의 느낌이 그대로 느껴지셨으면 좋겠는데. 우리 봐봐, 디보 힘들어. 근데 다시 우리가 언제 여기 퐁냐케방 또 올 수 있어? 못 오잖아. 멀어. 6시간 걸리니까. 그래서 이번에 그냥 가는 거야. 알았지?
알았어.
힘들어도 참아.
그럼 오빠, 그 지금 시원하니까 걸어만 먼저 걸어가.
아, 먼저 걸어가자고?
Đúng hai cái, một cái là thề, một cái là 걸어. 그럼 먼저 걸어가.
아, 먼저 걸어?
어?
아, 그래?
그 아줌마 아까 얘기해.
그렇게 했어?
그러니까 지금 시원하니까 힘들어.
그럼 지금 우리 먼저 걷는 거 가는 거야? 500개 계단? 덜덜덜. 오케이.
Ở đây là mình đi bộ lên.
모띵. 아, 모띵이야. 해금강이라고 아세요? 거기 이후로 동굴은 처음입니다, 저.
Đi đằng phôi.
와. 와, 무릉도원이네, 무릉도원. 완전히 여기 모래 있어가지고.
지금이 정말 여기를 소개하기에 제일 좋은 시기야.
예.
사람들 아무도 없고 조용하지.
사람 한 명도 없지. 완전 조용하지.
경치 다 보이지 그대로.
그리고 우리 또 아침에 출발해서.
아침이라서 햇빛도 없고.
일로 오는 거예요?
다시 배 타러 와야지.
다시 이쪽으로 오는 거야?
응.
아저씨 기다려야 돼.
아, 그래?
응.
그럼 좀 알고 가시는 건가요, 지금? <laughs> 하리 일로 가는 거 맞아, 우리?
뭐가 있겠지. 저쪽.
하리야, 여기 동굴 이름이 띠엔선이라고 하는 동굴인 거야?
야.
근데 진짜 다행인 게 날씨 시원하고 사람 많이 없는 게 진짜 다행이다.
어.
공기도 너무 좋아요. 지금 저희가 하는 게 한 1시간 정도 걷는 코스라고 하더라고요. 원래는 진짜 저도 걷는 걸 싫어하는데 저희가 또 언제 여기로 오겠습니까? 그쵸? 지금 걸어봐야지 뭐. 동틴선. 아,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아, 이쪽.
와, 하리야 시작됐다 이제. 어? 고바이 시작됐다.
네.
잠깐만, 이거 동굴 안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바깥으로 500개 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몰라. 근데 그 표현은 동굴이라고 되어 있으니.
네, 동굴이라고 되어 있었어요.
어.
와, 가는 길에 샤워하고 갈 때 있을까요? <laughs> 땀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저희 체크아웃을 빨리 하지 말 걸 그랬나요? <laughs>
힘드네.
근데 <laughs> 힘들다 그래. 하리야, 티엔선 뜻이 뭐예요?
Tiên Sơn hả?
무슨 말이야?
Tiên Sơn은 là sơn. Sơn은 xanh.
아, 선이 산.
Ừ.
티엔은 띠엔 돈 아니에요?
Tiên là 이쁜.
이쁜이란 말이야? 그럼 여기가 이쁜 산의 동굴이네. 우리나라 말로 바꾸면. 이거 바닥이 미끄러워 조심해요. 500개 계단이랬는데 지금 한 30개 온 거. <laughs> 동티엔선. 그럼 동은 뭐야? 동이 동굴인가?
동굴. 어.
아. 자, 우리 이제 여러분 헥헥거림이 시작됩니다. 형 어떻게 잠깐 5분간 휴식하고 <laughs> 바로 가요? 하리야 5분간 휴식? 계속 가? 오빠 괜찮아 하리야?
너 가.
오빠 괜찮아? 진짜?
지금 시간 없어요.
왜 시간 없어? 왜 시간 없어? 어?
오빠 누구 아까 힘 많이 있어요. 가, 가, 가.
맞아. 아까 누가 응?
맞지?
아니 오빠는 여기까지 왔는데 가.
가자고 얘기했어.
또 우리 언제 여기 또 올래? 하리야 언제 다시 여기 올래?
여기 앉아.
아, 우와, 우와. 근데 생각이랑 너무 틀려요.
아,
전 동굴 안을 걸을 줄 알았거든요. 왜 동굴 밖을 걷고 있죠 지금? <laughs>
몇 개 됐어요? 5, 30.
지금 한 30개 된 것 같은데.
우리 포기하자.
아니야, 꽤 왔어. 한 100개 왔을걸?
포기하자고 다시 내려가면 똑같이 얌얌오지 바보야.
<laughs> 오빠, 이거 봐. 이따가 누구 là gì cái 포기. 봐봐. 기다려. <laughs>
오늘 점심 진짜 맛있겠다.
하리야, 우리 잠깐 쉬었다 가는 건 괜찮아. 그건 포기 아니에요.
반바지 없었어?
예, 저 반바지 안 들고 왔어요. 수영복 바지 말고는 안 들고 왔어요.
나도 이거 수영복 바지인데.
그리고 전 솔직히 퐁냐케방이라는 곳이 정보가 많이 없어서 배 타고 다니는 데인 줄 알았어요. 예. 개덥다 씨.
하리는 바지 편하지?
네, 너무 편해.
응.
좋아.
오빠도 편해.
응. 가봐. 기다려.
미치겠네. 하리 꼬른. 야, 가파르다. 하리야 진짜 가팔라.
야, 근데 내가 확실히 예전하고 좀 다른 게 여기 다낭 와가지고 계속 자전거를 탔더니 확실히 자전거 타는 거랑 계단 올라가는 거랑 비슷해.
예. 괜찮아요? 비슷하죠? 전 죽을 것 같습니다. 아니, 제가 오자고 했지만 진짜 힘드네. 하리야, 너 자꾸 네 엉덩이만 나와. 어? 야, 네 엉덩이만 계속 나와 있어.
오빠, 골렌, 골렌. 거의 도착?
그래?
응. <laughs> 그래.
아까는 하리 엉덩이, 이제는 욜로 엉덩이.
아, 여기 대박이다. 와, 아, 하리야 이러면서 잠깐 또 쉬는 거야.
와, 이쁘다.
아, 우리나라는 저기 같은 봉우리 같은 느낌, 돌봉우리 같은 거 마이산인가? 거기 가면 저런 거 볼 수 있잖아요. 다들 여러분들께 사과의 말씀을 드리고 올라가야 돼. 허벅지 터질 것 같고.
제가 또 언제 퐁냐케방 이곳으로 오겠습니까? 왔을 때 보고 갈 수 있는데 다 보고 가야지. 그쵸?
오빠
아,
숲소리.
장난 아니야? 야, 또 시작이네. <gasps> 대박인데 여기? 와, 잠깐만요. 와,
엘리베이터 있으면 좋구나.
어디? <laughs>
엘리베이터.
제가 찾아보니까 영국인들이 처음에 발견을 했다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베트남 책에는 베트남의 약초꾼에 의해서 동굴이 발견이 되고, 그리고 이제 베트남은 이렇게 동굴을 탐사하고 할 수 있는 능력이 많이 없으니까 도움을 빌린 나라가 영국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예, 예. 어,
그래서 가장 긴 동굴 아직까지 끝을 못 찾았대요.
어, 어, 어,
그 동굴도 영국 사람들에 의해서 탐사가 됐다 하더라고요.
어,
그리고 상품가가 3,000불인가? 한국 돈 300만 원이면 3박 4일인가 4박 5일을 동굴 안에서 체류하면서 보내는 그런 투어가 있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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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 투어 예약이 2023년인가 4년까지 이미 다 끝난 걸로 알고 있는데,
다 찼대요? 왜 그걸 하고 하면 뭐 다른가? 뭐 있나 안에 가면?
그게 너무 그런 매니아층들한테는 너무나,
그러니까 거기도 암벽 등반 같은 게 있고 할 거예요, 그쵸?
어, 어, 어.